안녕하십니까, 골고루 부동산입니다. 충북 제천시 금성면 네, 포전리라는 곳입니다. 아, 금성면 포전리에 위치한 네, 오늘 아, 토지와 아, 주택 매매 물건입니다. 경영, 경영체 등록이 가능한 면적의 토지를 아, 가지고 있는 물건으로요. 어, 예전에 지었던 주택과 토지 네, 일괄 매매하는 물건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곳은 청풍호수에서 약 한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곳이고요. 어, 충북 제천시 금성면 네, 포전리라는 마을입니다. 마을 안쪽에 어, 자리하고 있는 농가주택, 네, 시골집 매매 물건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을 안자락에 위치한 오늘 주택과 내 토지의 어, 매매 물건, 어, 지금 우리 주택 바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입구에 지금 펜스로 쳐져 있는 부분이 우리 토지 들어가는 출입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 대지로 되어 있는 이백 평의 주택 이십사 평의 건축 면적이 앉혀져 있는 물건이고요. 어, 또 별도로 네, 농지인 전이, 네, 농지인 전이 삼백육십구 평, 네, 별도의 아, 농지가 있다라는 점 참고하셔서 시골 생활 하시면서 네, 경영체 등록도 가능한 네, 물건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출입구 쪽에 지금 보시면은, 어, 오래된 느티나무가 있고요. 어, 느티, 느티나무가 있는 우측편으로는 어, 도랑이 있는데 지금 뭐 평상시에는 물이 흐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 비가 오거나 이랬을 때는 물이 좀 흐를 테고요. 현재는 물이 흐르지 않는 상태. 네, 이렇게 보시고 들어가는 초입에 네, 지금 콘크리트로 마당이 아, 포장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요. 또 좌측편에는 텃밭으로 이용할 수 있는 별도의 공간도 어, 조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마당을 좀 넓게 어, 주차 공간으로 이용하실 분들은 어, 이곳도 마찬가지로 어, 주차 공간으로 또 이용을 하셔도 어, 되겠습니다. 들어가는 초입에서 지금 바라보고 있는 모습, 어, 좌측편에 저희 주택이 보이고 있고요. 주택 우측편 어, 건너쪽으로 어, 농지인 전이, 네, 전이 삼백육십구 평의 아, 농지가 있다는 점 보시고요. 주택은 전체적으로 어, 건령이 오래돼서 어, 내외부 일반적으로 좀 수리를 좀 해서 네, 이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점도 참고해서 어, 보시고요. 어, 주택이 앉혀져 있는 토지 이백 평과 네, 농지인 삼백육십구 평, 네, 그 토지가 조금 어, 넉넉하니까 네, 경영체 등록이나 네, 조합원 가입, 네, 이런 용도로도 한번 검토를 하셔가지고 시골살이 준비하시는 아, 그런 아, 오늘 매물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천시 금성면입니다. 제천시 금성면 포전리라는 곳이고요. 네, 우리 주택 어, 내부 외부 어, 지금 보고 계시는데 또 어, 궁금하신 부분은 직접 현장, 어, 현장 답사 통해서 어, 내부와 외부 한번 둘러보시고요. 주택은 수리를 해서 이용을 하셔야 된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청풍호수에서 약 한 십 분 정도 거리고요. 어, 남제천 아이씨에서도 약 십 분 정도 거리, 어, 좀 접근성은 어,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시고, 마을 안쪽에 네, 조용한 곳에 위치한 네, 오늘 물건이고요. 주택 내부에는 주택의 건축 면적은 이십사 평이고요. 주택 내부에는 거실과 주방, 방 세 개, 네, 화장실, 네, 이렇게 좀 구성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냥 뭐 쓰셔도 되겠지만, 아, 조금 수리를 해서 쓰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아, 난방은 현재 바닥에 전기 아, 필름을 이용을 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수도는 네, 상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네, 전기 부분은 또 필요하신 부분은 태양광을 좀 설치를 하셔서, 어, 전기세를 좀 저렴하게 네, 이용하실 수 있는 네, 그런 점도 한번 참고를 해서 검토를 하시면 좋겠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주택 내부 모습은, 어, 대략적으로 이렇게 보고요. 어, 좀 전반적인 내부의 모습은 현장 답사를 피-, 어, 꼭, 어, 하셔서, 어, 내부를 좀 보실 수 있도록 네, 그렇게 하시고, 내부와 외부 전체적으로 주택 부분은 수리를 좀 해서 이용을 해야 된다라는 점, 어, 다시 한번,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주택 옥상에서 지금 내려다보는, 어, 모습이고요. 어, 입구 쪽, 들어오는 입구 쪽의 모습, 또 좌측편으로, 어, 좀, 어, 화면을 좀 돌려보면, 어, 삼백육십구 평의 네, 큰 농지의 모습, 네, 이렇게 지금 옥상에서 내려다보는 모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마당이 아주 널찍합니다. 널찍한 마당을 가지고 있고요. 어, 경영체 등록이 가능한 토지도 별도로 네, 농지를 가지고 있다는 점 참고해서 보시고, 어, 지금 제가 옥상에서 내려다보고 있는데, 아, 옥상 부분도, 어, 좀, 어, 지붕을 씌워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점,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물건의 내역, 어, 우리 물건 내역 영상 보시면서, 어, 짤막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포전리, 금성면 포전리에 위치한 오늘 주택 매매 물건이고요. 위치는 충북 제천시 금성면 포전리, 네, 지목은 대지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생산관리지역이고요. 토지의 총면적은 오백육십구 평, 대지 이백 평과 네, 농지인 전이 삼백육십구 평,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총 오백육십구 평의 토지 면적이고요. 건축 면적은 이십사 평의 건축 면적입니다.
아, 건물은 지어진 지가 오래됐습니다. 건령이 오래됐으니까 아, 좀 수리가 필요하다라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아, 주택의 내부에는 거실과 주방, 방셋, 욕실, 네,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네, 오늘 어, 시골집 매매 물건의 어, 내역, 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매 가격입니다. 매매 가격 저희 영상에 지금 올려놨습니다. 아, 매매 가격 보시고요. 아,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주인분과 아, 조금 어, 협의도 좀 아, 가능할 것으로 보이니까 네, 매매 가격은 아, 지금 보시는 금액에서 아, 약간 협의 가능하다, 네, 이렇게 참고를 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충북 제천시 금성면 포전리 네, 마을에 있는 오늘 아, 단독주택, 네, 농가주택 매매 물건 지금 말씀드렸는데요. 참고사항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네, 우리 주택에 있는 아, 마을 아, 주변에 아, 축사, 네, 우사들이 좀 아, 여러 개 있으니까 아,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어, 마을 내에 우사가 있다라는 점 아, 꼭 참고하셔서 현장, 어, 현장 답사 아, 하실지 좀 어, 참고해서 이렇게 검토하시면 되겠습니다. 충북 제천시 금성면 포전리에 있는 오늘 어, 매물 어, 농가주택 매매 물건과 아, 또 삼백육십구 평의 농지, 네, 별도의 농지가 있다라는 점 어, 말씀드렸고요. 네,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또 시골살이 이렇게 경영체 등록이나 아, 또 텃밭 이용하시면서 조합원 가입, 네, 이런 용도로 어, 좀 하실 분들, 네, 저희 골고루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현장 답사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